3년 연속 영업이익이 증가하느냐, 이 여부를 먼저 보고 있는데 여기에 딱 해당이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기업입니다. 한국조선해양은 좀 뭐랄까요, 안고 빠진 찐빵이라고 해야 될까요? 지금에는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계속해서 매매를 해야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눈치 빠른 분들의 영역이에요.
자, 이게 우리가 개별주들 그리고 어떤 아무리 지금 시장의 중심이 되는 주도주라 할지라도 시장이 무너지면 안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일단 시장이 가야 되는데 지금 시장의 의견은 좀 극단적인 것 같아요. 다시 저점 확인하고 이제 다시 반등에 들어섰다. 하지만 이번 반등은 일시적이고 다시 여러 가지 외부 변수들에 의해서 해결된 건 하나도 없으니 다시 급락의 과정을 겪을 것이다.
네.
이런 의견들로 나뉘는데 일단 시장 상황은 어떻게 보세요?
시장 참여자가 그러니까 극과 극이에요. 지금 완전히 갈렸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3200에서 2900까지 코스피가 급락을 할 때 이와 관련돼서는 일정 부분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상황이었고, 단기 저점을 지금 2900을 찍었어요. 그리고 코스피는 낙폭 한 40% 정도를 되돌렸고, 코스닥이 대략 한 1050에서 920까지 130포인트 가까이 떨어진 이후에 좀 135포인트 정도 떨어졌죠. 그리고 나서 지금 1000스닥까지 다시 올라왔잖아요. 그러면서 낙폭을 60% 정도 돌렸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자, 이건 단순히 기술적 반등이니까 다시 한번 저점 확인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올라갈 때마다 현금 만들어야 된다. 이쪽이 한 축이 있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아니다. 그러더라도 계속해서 매매를 하면서 시장의 주도 섹터, 주도주 찾기는 진행이 돼야 된다. 이렇게 지금 나뉘는데 저는 후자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시장이 이렇게 흔들리는 와중에서도 시장과 맨날 호흡하는 저 같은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매매를 해야 되고, 시장이 뭐 이 상황에서 더 깨지게 된다면 오히려 그런 부분을 확인하고 리스크 관리 이런 부분이 필요할 것 같고, 선제적으로 리스크 관리하기는 참 어려워요. 이런 부분이 어렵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지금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가 저는 시장의 방향타라고 보는데요. 원달러 환율이 1200원 찍고 지금 1170원 중반까지 떨어졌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만약에 1150원 가고 떨어지는 구간에서는 매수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즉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계속해서 매매를 해야 되는 거고, 그러면 언제 리스크 관리하고 이런 거 신경 써야 되냐? 원달러 환율 보시면 돼요. 이런 부분이 다시 한번 뭐 1190원 넘어서 1200원 근처까지 간다. 그러면 그때 가서는 비중 줄이는 거 고민해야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거 다 필요 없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원달러 환율, 시장의 방향타, 신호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 하나 보시면서 시장 내가 사야 된다 팔아야 된다 결정을 하시고요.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지금 좀 하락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는 저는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현금 보유 비중, 뭐 이게 위기든 평시든 뭐 가지고 가야 되는 부분이라고 보잖아요.
네.
몇 퍼센트 정도가 적당하다고 보세요?
평상시에는 저는 10에서 20%.
10에서 20?
10에서 20. 왜냐하면 10에서 20은 항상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저 같은 경우에는 물려있는 거 빨리 팔고요. 손실 나는 거 빨리 팔고 이익 나는 거 거기에서 불을 타든지 아니면 그 가운데서 파생이 될 수 있는 신규 종목 찾기 하는 가운데서 계속 돌아가는 부분이 10에서 20. 근데 만약에 앞서 말씀드렸던 리스크 관리 상황에서는 현금 비중 50% 이상 쭉. 그래서 그리고 50% 이상 늘려나가려면 어떤 식으로 한다? 처음에 약했던 종목부터 먼저 판다. 즉 여러분들은 이익 나는 거 빨리 팔아가지고 손실 나는 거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끝까지 끌고 가는데 그 반대로 해야 돼요.
그렇지.
오히려 약했던 종목들 같은 경우는 빠르게 빠르게 팔면서 오히려 핵심 종목 중심으로 가지치기. 그러면서 현금 비중 저는 50% 이상까지 확보. 이런 부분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 시점에서는 현금 50% 비중을 가져가야 될 때라고 봐요?
아니요. 아니요. 전 그건 아니라고 보고 있고 말씀드렸잖아요.
20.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는 가운데서 지금 올라가고 있었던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대략 10에서 20. 다만 지금 보시면요. 워낙 지금은 변동성이 워낙 크고 되게 빨라요. 특히 지난주 이번 초 보면 하루에 지수 변동폭이 개별 종목처럼 움직여요. 뭐 2% 3%씩 왔다 갔다 해버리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눈치 빠른 분들의 영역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손 빠르고 발 빠르신 분들의 영역이라고 표현하는데 손 빠르게 진입을 했다가 발 빠르게 도망 나올 수 있는 그런 분들의 영역이기 때문에 사실 전문 투자자 입장에서도 지금 시장은 참 쉽지가 않은 참 어려운 장인 것 같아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현금 비중 고민할 수밖에 없는데 제 개인적인 기준에서 보면 지금은 10에서 20 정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가운데서 지금 고민하고 있는 종목을 올려주신 분이 SK렌터카에 대해서 지금 20% 정도 손실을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아, 진짜 SK렌터카. 이 친구도 대표적인 reopening 관련주이자 그리고 대표적인 이쪽 관련해서 언택트 수혜라고 볼 수 있을 정도예요. 참 재미있죠.
네,
언택트이면서 reopening 관련주. SK렌터카 국내 1위 렌터카 업체이고요. 올 여름에 특히나 이런 여름 그 휴가 시즌에 제주도에서 렌터카 가격이 그때 당시에 뭐 5배, 4배, 5배씩 이렇게 급등을 한 그 뉴스 자체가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피크를 치고 나서 지금은 좀 아쉽게도 좀 하락하는 모습이 계속 포착이 되고 있네요. 시장에서 지금 말하고 있는 시장의 주도 섹터와 흐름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저는 앞서 엔터, 미디어, 컨텐츠, 게임 관련된 NFT, 가상자산 뭐 이런 쪽으로 계속 말씀을 드려보고 있는데, 반면에 지금 최근에 reopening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올라와야 될 자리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그렇죠.
왜냐하면 11월 1일부터 with 코로나 가게 되는 것과 그리고 이제 실적이 그동안에 다른 이런 그 경기 민감주나 뭐 철강을 비롯한 이런 원자재 관련된 소재 뭐 이런 쪽은 피크 아웃을 우려하지만 오히려 이런 코로나19 피해주인 reopening 관련주는 이제는 bottom out을 얘기해야 될 때거든요. Bottom을 찍고 이제 올라가야 될. 그러니까 시기상으로 보면 지금 오히려 bottom out을 얘기를 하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가요.
이거 아닌가요? 뉴스에 팔아라?
뉴스에 팔아라. 근데 <laughs> 결국 저는 이걸 봅니다. 시장에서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간다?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고 올라간다. 거기에 따른 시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거에 대해서 1차적으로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 첫 번째, reopening 관련주가 시기상으로 지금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가요. 떨어져요. 상대적으로 약해요. 그러면 그 기대감이나 이런 부분 자체가 주가에 녹여있는 상황에서 오히려 시장의 수급이 이쪽을 안 보고 다른 쪽을 보고 있다고 먼저 판단하는 것 자체가 1번 이 부분인 거고, SK 렌터카의 경우에도 대표적인 렌터카이고 이쪽 관련해 가지고는 실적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어느 정도 지금 실적이 반영이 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그렇죠.
실적 한번 볼까요? 이쪽이 올 여름에 워낙 또 좋았고 핫해가지고 이쪽 같은 경우는 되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laughs> 지금 보면 대략 1분기에 대략 197억, 그 다음에 2분기에 280억, 러프하게 보면 약 480억 가까이 벌었죠. 477억이지만 그렇게 보면 작년에 지금 보면 구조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좋은 기업입니다. 2018년에 218억, 415억, 708억 이익단에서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볼륨 자체도 그만큼 외형단의 성장 자체도 나타나고 있죠. 올해 1분기 2,400억, 2분기 2,500억 생각을 하게 되면 올해 약 9천억에서 1조 원가량 이 정도 볼륨 따른 성장과 그리고 이익 따른 성장 이런 부분 자체가 나타날 수 있는 좋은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이러한 종목은 장기 가치 투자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장기 가치 투자했었을 때 딱 하나 원칙은 3년 연속 영업이익이 증가하느냐 이 여부를 먼저 보고 있는데 여기에 딱 해당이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기업입니다. 좋은 기업인데 현 시점에 놓고 보면 좋은 주식은 아니죠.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까요? 트레이더 입장이라면 저점 깨지면 앞서 말씀드렸죠. 심플하게 지금 추세가 상승이냐 하락이냐, 그리고 고점과 저점을 보고 이런 부분 자체를 높여나가느냐 낮춰나가느냐 이런 부분을 보게 된다면 유도리 있게 적용하실 것 같으면 지금 기존의 저점 이런 부분 깨지고 밑으로 내려가게 될 경우에 전 줄여나갈 수 있겠다. 그렇게 보면 현 시점에서 11,000원 정도 이런 부분이 되는 것이고요. 11,000원 정도 되는 것이고, 그렇죠? 11,000원 정도 되는 거고, 기존의 고점 이 부분 넘어서는지 확인을 하고 차라리 저 같으면 물을 타든지 뭐 하든지 할 것 같은데 현 시점에서는 그대로 홀딩하면서 일단은 지켜보자 말씀드리고요. 이게 만약에 트레이더라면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장기 투자자라면 앞서 좋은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계좌에서 아예 출고를 한 다음에 빼가지고 다른 쪽에 넣어버리자, 이렇게 각각 말씀을 드려볼게요.
음,
사실 이 친구도 유독 좀 세게 가야 되는데 성장한 게 없어요. 사실 보세요. 재미있게도 이게 월봉이거든요. 이게 SK렌터카 월봉이에요. 그러면 러프하게 보면 월봉의 추세라는 것 자체는 13 파란색 보시면 약 10,000원 언저리에서 움직였었어요. 그죠? 11,000원 언저리에서 움직였어요.
음,
그렇잖아요. 2017년도, 18년도, 19년도 그리고 20년 시장 깨진 이후에 보시면 현 시점에서도 11,000원 언저리예요. 그죠? 11,000원, 2,000원인데 앞서 제가 보여드렸죠. 실적 보시면 그때 대비해서 실적은 어떻게 되었느냐? 2018년에 218억 벌던 회사가 지금 415억, 708억, 올해 추정치 봐야 되겠지만 지금 1, 2분기 반기 누적이 대략 480억 정도 벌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감안해 놓고 보면 장기 가치 투자할 수 있는 좋은 종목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가장 궁금한 게 그걸 거예요. 만약에 내가 기다리고만 있으면 다시 내가 산 가격 이상으로 올라올 수 있는 펀더멘탈이 있는 기업이야?
네.
이게 가장 궁금할 수 있겠죠.
그쵸. 저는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3년 전 대비해서 지금 이익은 한 몇 배죠? 한 4배 가까이, 한 3배 이상 올라왔는데 가격은 3년 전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그때 유독 고평가되었던지 아니면 지금 저평가되었던지 그 둘 중에 하나인데 지수가 3년 전 대비해서 지금 지수는 더블 됐잖아요. 그런 것들 감안을 하게 되면 일단 이익단으로 3배 늘어난 거 그리고 지수가 더블된 거 이런 거 생각하면 지금 역사적 고점 가도 서운할 판에 지수 가격이 그대로다.
그렇죠.
그럼 이런 종목은 장기 가치 투자할 수 있는 영역이 있는 거죠. 근데 단순 테마로서 그리고 기술적인 뭐 분석에서 뭐 기대감으로서 이렇게 올라왔던 종목들은 장기 가치 투자하기는 좀 어렵겠죠. 예를 들어서 최근에 나타났었던 코로나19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에 샀다든지 아니면 일부 테마 불었었을 때 샀던 종목이라든지. 그래서 이런 부분은 실적과 그리고 내가 장기 가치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인지 실적이 있는지와 그리고 단순히 기대감인지 이런 것들을 꼭 구분해서 이런 것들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이번엔 한국조선해양 한번 보죠. 조선주 같은 경우도 상당히 모습이 안 좋은데 특히 현대중공업 상장 이후에 참 피해본 분들이 많죠.
한국조선해양. 네. 예. 아쉽습니다.
네.
한국조선해양은 좀 뭐랄까요? 안고 빠진 찐빵이라고 해야 될까요? 지금에는. 한국중공업지주가 지주사이고요. 한국중공업지주에 뭐 한국건설기계 이제 두산인프라코어 합병을 통해서 뭐 이런 쪽이라든지 그리고 여타 이거 그때 인적 분할하면서 여러 기업으로 나뉘었었죠.
그렇죠.
그러면서 한국중공업지주가 있고 그 밑으로 한국조선해양이 있고 그리고 밑에 현대중공업이 있죠. 그러면서 기존에는 한국조선해양이 현대중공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주사이긴 하지만 중간 지주회사로서 시장에서 역할이 있었다면 지금은 안고 빠진 찐빵이라고 해야 되나요? 현대중공업이 들어오고 나서는 그 역할 자체가 뭔지는 솔직히 말해서 잘 모르겠어요. 그냥 중간 지주회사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지금 반응 자체가 계속해서 우하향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한국조선해양도 지금 계속해서 추세적으로 우하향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기술적 분석 뭐 이런 것들 말씀하실 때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일단 1차적으로 추세가 지금 상승하는지 하락하는지 하나만 보자. 즉 이 파란 색깔의 선이 위로 향하는지 아래로 향하는지 그 부분을 먼저 보자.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떨어지는 종목은 저점을 낮춰나가고 있는데 이런 저점 자체를 낮춰나가는지 높여나가는지, 고점 자체를 높여나가는지, 저점을 낮춰나가는지 이런 부분만 확인을 하더라도 크게 실수할 수 있는 확률 자체는 확 떨어져요. 근데 아쉽게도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저점을 낮춰나가고 있죠. 비중이나 가격 이런 것들을 모르고 이게 단순히 트레이딩인지 아니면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같이 투자하는지 그런 것들을 알 수는 없지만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는 전 저점 깨지면 팝니다. 일관되죠. 투자 원칙은 정말 심플하게 가져가는 게 좋아요. 복잡하게 막 복잡하게 이것저것 결합해가지고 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실전 들어가잖아요. 다 잊어버려요. 정말 다 머리 비우시고 그냥 나는 추세 상승하면서 고점과 저점을 높여나가는 좋은 주식에 투자할 거야 하는 트레이더로서 가져가든지, 아니면 앞서 SK렌터카처럼 난 돈 잘 벌고 있고 시장에서 저평가되어 있는 가격 싼 주식, 그리고 이익 잘 버는 회사, value가 있는 주식을 살 거야. 이런 것들은 본인만의 투자 성향에 맞게끔 구분하시고, 한국조선해양 경우에는 차라리 계속해서 저점을 낮춰나가고 있고 시장 반응이 현대중공업 상장 이후에 더 깨져버렸잖아요.
그렇죠.
소위 그냥 저는 뚝배기 깨졌다고 표현하는데 뚝배기 깨졌어요. 뚝배기 깨진 모습이 9월 17일 전후해가지고 드러났었고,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뭐냐면 기본적으로 이게 조선주가 하락 추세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현대 중공업이 신규 상장하면서 생긴 한국조선해양만의 문제이냐, 전체 조선주의 하락세가 계속 이어질 것이냐, 요거를 좀 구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친환경 선박 관련해가지고 조선업 같은 경우에는 피크 아웃 얘기는 꾸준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피크 아웃이 아니라 bottom out 얘기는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가 그 현대중공업 그룹 내부에서 중공업 상장하기 이전에 2분기에 빅 배스가 있었죠. 대규모 빅 배스가 있었었고, 이번 3분기 실적에서 봐야 될 게 이 빅 배스가 이어지는지 여부, 이 부분을 먼저 1차적으로 보시고, 만약에 제가 한국조선해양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으로 얘기했지만 조선업 전반적으로 놓고 보았었을 때 차라리 말씀드렸던 이 한국조선해양보다는 현대중공업을 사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즉 지주회사보다는 사업회사 사는 게 나을 것 같고, 비단 이게 현대중공업 그리고 대우조선해양, 대조양 뭐 이런 부분과도 같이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전반적인 큰 틀에서 흐름을 놓고 보면 올해 경기 민감주, 대형주 별로 안 좋아요. 자, 이거 보세요. 대우조선해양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여기 또 합병 이슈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대우조선해양, 한국조선해양, 한국조선해양, 현대중공업 이런 쪽인데 보세요. 이게 대우조선해양입니다. 그냥 네, 파란색 보시면 딱 이러한 상황이잖아요.
그 차트가 비슷해요.
앞으로 좋아질 거예요. 좋아질 거고, 그리고 한국조선해양은 2분기 빅베스 이후에 오히려 올해보다는 내년, 내년보다 내후년 더 좋아지는 그림으로 오히려 올해 피크 찍고 떨어지는 다수 소재 관련 기업들하고는 좀 차별화되는 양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이 움직이죠. 같이 움직이죠.
차라리
그러니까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현대중공업 아까 뭐 안고 빠진 찐빵 얘기하셨지만 이게 조선주의 전체 흐름이 섹터의 흐름이 이렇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다시 좀 상승 반전으로 가게 되면 다시 한국조선해양도 상승, 그러니까 다른 것들처럼 올라갈 수 있는.
현대미포조선. 네. 많이, 그러니까 골이 깊으면 산이 높을 수 있죠. 많이 빠졌었던 종목이 올라올 수 있는데, 근데 시장에서는 오히려 많이 떨어졌던 게 많이 올라와야 되는데 많이 떨어진 종목들이 오히려 조금 올라오고 조금 떨어진 종목들이 오히려 더 많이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나더라고요. 차라리 저는 한국조선해양보다는 현대중공업을 선호하는데, 현대중공업은 코스피 200 편입 관련해가지고 오히려 지금 인덱스 자금 관련해가지고 신규로 편입이 될 수 있는 수급 관련 이슈라도 있기 때문에 좀 버틸 수 있는 어느 정도 어떤 지지선이나 이런 부분 같은 경우가 좀 잡혀 있거든요. 근데 그런 느낌은 있는데 한국조선해양은 아직까지는 그런 게 안 보여요. 저는 개인적으로 못 찾겠어요.
그렇다면 한국조선해양 지금 손실은 이렇지만 다시 20% 30% 반등하기까지의 그 과정과 시간을 생각했을 때 차라리 지금 현대중공업으로 갈아타는 것이 20, 30% 다시 손실을 회복하는 그 속도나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다 같이 지금 보면 조선주가 다 같이 빠졌어요. 다 같이 빠졌는데 그러면 조선주가 다시 한번 반등 구간에 어떤 친구가 반등이 더 셀 거냐 생각을 하면 지주사, 중간 지주사보다는 차라리 저는 사업회사가 훨씬 더 빠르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대중공업보다는 현대중공업 주지나 아니면 한국조선해양보다는 오히려 현대중공업 같은 친구들이 오히려 더 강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제일 처음에 빠질 때 다 같이 빠지지만 보는 게 남들보다 덜 빠지느냐. 빠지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같은 업종 섹터가 빠질 때 남들보다 덜 빠지느냐, 올라가더라도 비빌 언덕이 있느냐, 이런 것들을 보는데 둘 중에 만약에 비교를 하게 된다면 차라리 현대중공업이 사업회사가 좀 더 유리하다.
근데 우리가 조금 더 고민해야 되는 부분이 현대중공업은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의 주가가 일상적인 주가라고 평가할 수 있느냐, 혹은 뭐 여러 가지 공모 물량이 나온다든가 그 해제 물량들이 뭐 이런저런 이슈들로 해서 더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신규 상장주로서 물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그런 리스크도 있지 않을까요?
맞아요. 네. 일단 첫 번째, 보통 이제 신규 상장하게 되면 이에 따른 overhang에 관한 우려감이 있는 거죠. 보호예수 물량. 보통 이제 한 달, 3개월, 6개월 이런 부분을 좀 얘기하고 1년 이상은 이런 대주주 물량인데, 이 친구가 이제 처음 상장했었을 때 우리가 바라봤었던 포인트는 대략 보호예수 해제 물량 같은 경우가 대략 한 8.9%, 10% 언더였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물량 자체가 제한적이다. 그게 1번이었고, 2번은 이제 이런 그 코스피 200 관련된 신규 편입된 인덱스 자금 유입 자체가 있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9만 원대 그때 초반에 저점을 찍고 나서 11만 원대까지 돌렸었는데 그때 조선주 다 같이 무너지고 있으니까 지금은 다시 한번 좀 흔들리는 모습이 지금 같이 포착이 되고 있다. 그 상황에서 지금 현 시점에서 남들보다 덜 빠진 부분이잖아요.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러한 부분 관점에서는 좀 괜찮게 보고 있어요.
네.
다만 앞서 말씀드렸던 3개월, 6개월 이런 부분을 좀 더 길게 생각을 해보게 된다면 남들 생각하지 않았던 이런 overhang에 대한 부담감 이런 부분 분명히 있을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의 시계열 자체를 단기적으로 올 한 해 놓고 투자를 할 것인가, 코스피 200 이런 편입 같은 경우는 12월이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면 올 한 해를 놓고 볼 것인가, 아니면 내년 뭐 6개월이면 내년 뭐 2월, 3월 이후를 바라볼 것인가, 그에 따라서 약간의 투자 포인트는 변경이 있을 수 있겠네요.
네. 그렇다면 이렇게 조선주가 전체적으로 다 빠져 있는 상황에서 오히려 현대중공업으로 갈아타는 게 나중에 이제 반등 면에서도 그렇고 이제 낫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근데 또 아까 이야기하셨듯이 올 하반기도 그렇고 좀 중소형주 장세가 펼쳐질 것이다. 이건 계속 지속이 되는 거잖아.
네, 그래요. 지금 나타나고 있는 흐름이죠.
그렇다면 갈아타는 것을 현대미포조선 같은 작은 주식으로 바꿔 타는 게 더 수익률 면에서 낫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항상 조선업이 반등을 하게 되고 지금 뭐 컨테이너선 관련해 가지고 올라갈 때는 현대미포조선이 가장 빨랐어요. 항상 그랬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선주, 그러니까 예전에 빅3 하면 이제 현대중공업, 그 다음에 이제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여기에 현대미포조선까지 같이 얘기를 했는데 그 반등 타이밍에 가장 세게 올라갈 수 있을 종목 이런 쪽을 보게 된다면 저는 말씀하신 대로 현대미포조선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수급적 유인 요인 이런 것들 생각하면 현대중공업. 물론 지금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 애널리스트 관점에서 이런 수주 잔고라든지 지금 ESG 환경 하에서 LNG 선박 수주라든지 이런 것들 뭐 하나하나 제가 리포트 하나하나 보면서 비교하지는 않고 있어요. 사실 이쪽이 지금 시장에서 만약에 주도 섹터나 흐름이면 계속해서 확인하면서 업데이트를 할 건데 지금 그러지는 않고 있지만 시장이 만약에 되돌림이 나오게 된다면 오히려 이쪽 관련해서는 조선주 과거 경험에 비추어 보면 현대미포조선 빨랐고요. 그러면서 조선 기자재 갔을 때는 동성화인텍이라든지 한국카본 같은 이런 보냉재 관련된 종목들이 같이 올라갔었고, 그러면서 이제 뭐 세진중공업을 비롯한 기자재 같이 올라갔었고, 그 와중에 앞서 말씀하셨던 조선 빅3 이런 쪽도 같이 올라갔는데 그 순서라든지 흐름을 놓고 보면 큰 종목보다는 좀 더 작은 종목들이 좀 더 탄력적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여기서도 항상 포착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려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나온 여러 가지 이야기 가운데서 이제 본인의 어떤 환경이 다 틀리고 또 성향이 다르시니까 잘 참고를 하셔서 투자의 아이디어로 삼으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네, 오늘도 좋은 인사이트로 함께해 주신 메이크잇 박창윤 이사님 고맙습니다.
네.
코로나발 경제 위기와 함께 찾아온 중국발 세계 경제 위기 들어보셨나요? 금융위기가 여러분의 일생일대 최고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사실도 알고 계신가요? 중국 경제 독보적 1인자, 성균관대학교 중국대학원 교수 안유화 교수에게 들어보는 줌 라이브 특강. 여러분에게 펼쳐질 부의 기회, 815 머니톡에서 기회의 문을 열어드립니다.